악질적으로 뉴스를 막 만들어가지고 허위 사실, 가짜 뉴스, 찌라시 막 퍼뜨려갖고 주가를 막 인위적으로 하락시켜서 해먹는 악질적인 세력도 있어.
요즘 시장이 되게 힘든데 이게 무슨 이유 때문에 이런지 모르겠어요.
음.
혹시 공매도 얘기가 많이 들리더라고요. 그것 때문에 이렇게 시장이 흔들리는 건지.
공매도가 5월 3일부터 이제 재개가 되잖아. 아마 그거에 대해서 약간 불안감을 느끼는 분들 많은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까지 시장이 이렇게 좋은 이유가 공매도가 우리를 일단 일시적으로 못하게 막아놨기 때문에 이렇게 시장이 좋았구나라고 생각을 하는 분들도 있을 거고, 근데 사실상 이거에 대해서 명확하게 답은 없지만 증시를 좀 오래 경험하신 분들의 이야기는 뭐 그렇게 큰 영향은 없을 것이다, 보통 이렇게 많이 하는 것 같은데, 투자 심리적인 요인으로는 일단은 지금 최근에 특히 코스닥 하락에 있어서는 어느 정도 영향은 공매도 재개에 대한 불안감이 심리의 영향을 받고 있는 것 같아. 다른 이슈도 있겠지만 이쪽 영향도 좀 있다. 그래서 이렇게 판단이 되고, 그래 그럼 심리적인 거는 그렇다 치고 그러면 실질적으로 공매도가 재개되면은 어떨까에 대해서 좀 궁금할 수 있는 거잖아. 이번에는 차이점이 하나 있지. 개인도 같이 공매도를 할 수 있게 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일단 잘 이해를 못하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잠깐 공매도에 대해서 이제 짚고 넘어가자면, 주식을 이제 매수를 해서 주가가 올라가면은 매도를 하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대한 이제 차익을 얻는 건데, 공매도는 그 반대로 하는 거예요. 먼저 매도를 하고 주가가 떨어지면은 나중에 매수를 해서 그 차익만큼 수익이 나는 겁니다. 매도를 먼저 하는 거기 때문에 주가를 떨어지는 거를 기대하는 그런 투자자들이 공매도를 하는 거겠죠. 반대로 공매도 했는데 주가가 올라가 버리면은 이 높은 가격에서 다시 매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흔히 하는 그런 손절의 개념과 동일합니다. 그러면은 공매도가 하면은 많은 뭐 외국인 투자자들이나 기관 투자자들이 공매도를 이용해서 수익을 내려고 할 거기 때문에 주가가 떨어질 확률이 높겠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근데 실질적으로 공매도의 그 타깃이 되는 업종은 극히 좀 제한이 될 수가 있습니다. 불안하게 코스닥 쪽에서 이제 바이오 쪽이 좀 타깃이 많이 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코스닥 지수가 특히 좀 흔들렸던 게 있고요. 이번에는 특징적인 게 개인이 할 수가 있죠. 근데 제가 한번 알아보니까 또 개인들도 엄청 쉽게 할 수 있는 건 아니더라고요. 일단 첫 번째로 교육을 받아야 됩니다. 그 한국투자협회 거기서 파생상품 이제 교육 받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부분을 이제 교육을 받고 이수하고 실제로 한국거래소에서 주는 프로그램으로 모의 투자를 또 한 시간인가 프로그램을 실제로 또 돌려야 돼요. 가볍게 그냥 프로그램 틀어놓고 이렇게 돌려도 뭐 된다고는 합니다. 근데 그런 번거로움을 다 하고 나서 나 이제 공매도를 할 수 있는 이제 개인 투자자야 라고 딱 봐서 이제 공매도를 하려고 하는데, 공매도를 할 수 있는 종목이 굉장히 제한적이다. 떨어질 것 같은 안 좋은 회사라고 생각을 해서 얘는 공매도 쳐야지 했는데 주식을 누군가가 빌려줘야 되는 거거든요. 대여할 수 있는 주식이 있어야 되는데 그거가 없고 공매도가 또 제한이 돼 있는 주식들이 많기 때문에 코스피 200, 코스닥 150 위주로만 거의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 외의 종목들은 거의 좀 하기 힘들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우후죽순 마음대로 막 공매도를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너무 그 부분에 대해서 우려 안 하셔도 된다. 근데 또 이제 한 가지 추가적으로 계속 고려해야 할 사항이 있습니다. 공매도가 시행됨으로써 시장에 어떤 변화가 일어날 것인지 그 부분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제가 이 깊게 좀 원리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공매도 세력, 기관이 되든 외국인이 됐던 어떤 종목이나 어떤 거를 타겟을 삼느냐, 주가를 일단 인위적으로 매도를 쳐서 주가를 누르잖아요. 근데 걔네들이 공매도 세력이 청산을 할 때, 수익 실현을 할 때는 매수로 청산을 하죠. 근데 열심히 주가를 공매도로 막 5% 10% 떨어뜨려 놨어요. 그 많은 물량을 써서 떨어뜨렸는데 매수를 해야 마지막으로 깔끔하게 이제 수익 실현하는 거잖아요. 근데 매수를 해야 되는데 그만큼 누군가가 또 매도를 해주지 않으면은 매도 물량이 없어. 그럼 매수하는 과정에서 주가가 또 다 올라버려요. 그러면은 사실상 열심히 열심히 비용 들여갖고 공매도 쳤는데 누군가가 대량의 매물을 매도를 해주지 않으면은 본인이 또 매수를 하는 과정에서 주가가 다 올라버려서 사실상 남는 게 별로 없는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또는 다른 누군가의 플레이어가 갑자기 매수로 막 이렇게 해서 주가를 또 올려버리면 또 당할 수도 있고, 공매도를 이용하는 세력들 입장에서도 무언가가 보험이 필요해요. 그 보험이 뭐냐? 바로 여러분들이 아주 잘 알고 있는 신용매수가 그 타깃이 될 수가 있습니다. 왜 이게 타깃이 되냐면요, 종목마다 신용 비율도 다 있고 어디에서 신용이 많이 들어왔다도 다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충 단가들도 알 수가 있어요. 주가가 전체적으로 폭락을 많이 하게 되면은 어쩔 수 없이 반대 매매라고 하죠. 담보 부족으로 인해서 증권사에서 어쩔 수 없이 손실이 더 이상 커지기 전에 강제로 매도를 해버리는 겁니다. 신용으로 갖고 있는 물량을 강제로 담보를 채우기 위해서 더 이상 손실금이 커지면은 증권사 측에서 손해를 볼 수도 있으니까 그냥 강제로 매도를 해버리는 게 반대 매매라고 해요. 그러면은 이 공매도 세력들은 이미 알고리즘으로 데이터화가 돼 있어요. 지금 현재 같은 상황에서 신용 비율이 이 정도가 있고 신용 물량들이 이 가격대 이만큼이 있는데 여기에서 전체적으로 지수든 종목이든 또 이렇게 하락을 시키면은 지수가 10% 하락을 했을 때 반대 매매 나오는 확률이 이 정도 물량의 반대 매매가 나온다. 개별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 정도 하락하면은 담보 부족으로 나온다. 이런 것들이 이미 알고리즘으로 이렇게 다 돼 있습니다. 데이터로. 그렇기 때문에 걔네들 입장에서는 신용 비율 계산해서 어느 정도까지 하락을 하면은 반대 매매가 울며 겨자 먹기로 어쩔 수 없이 매도를 하는 거잖아요. 그럼 공매도 세력 입장에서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내가 열심히 주가를 떨어뜨렸는데 마지막에는 매수로 청산을 해야 되는데 누군가가는 큰 물량을 저가에서 매도를 쳐줘야 돼요. 그죠? 그게 바로 신용 반대매매 물량입니다. 계산을 해서 신용 반대매매 물량이 이 정도까지 빼면은 어쩔 수 없이 반대매매 물량이 이만큼 나올 테니까 난 이때 공매도 물량을 여유 있게 청산을 할 수 있겠구나 라는 계산이 딱딱딱 떨어지면은 공매도 전략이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신용을 쓰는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좀 낭패로 보고 그런 기억 때문에 공매도 세력들을 더더욱 싫어하게 되고 약간 이랬던 게 우리나라에서 특히 고질적으로 많이 이루어졌던 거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방법은 역시나 뭐 신용 너무 많이 안 쓰는 방법도 있고, 그리고 그만큼 불안한 종목에서는 당연히 신용 물량을 안 쓰거나 좀 비중을 담보 부족이 나오지 않게 좀 여유 있게 레버리지 조절을 한다던가 이런 식으로 미리미리 좀 준비를 하시는 것도 필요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 변화는 이미 예전에도 공매도가 있을 때도 이런 거는 계속 시행이 돼 왔잖아요. 이번에 새롭게 개인 투자자가 공매도를 할 수 있대. 그럼 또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 에 대해서 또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물론 이번에 우리나라에서는 거의 제대로 시행한 거는 이번이 거의 처음이기 때문에 제 생각, 제 예상을 이제 설명드리는 거예요. 반대 매매가 나올 때 순간적인 투매가 훅 나오잖아요. 지수도 그렇고 종목도 그렇고 마지막으로 어쩔 수 없이 매도 물량이 크게 나오면서 그 변동성이 급하게 하락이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반대 매매라고 설명을 드렸죠. 그러면은 자, 개인이 공매도를 할 수 있다. 그럼 개인이 주가가 떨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공매도를 쳤어. 이것도 아까 설명드린 신용 매수의 반대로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매수의 세력의 입장에서는 어떻게 생각할까요? 어떤 개인 투자자들이 이 단가에 공매도 물량이 엄청 많이 있는 거야. 그게 뭐 항상 모든 게 타겟이 되지 않겠지만 특정 종목의 개인 공매도가 많네? 그러면 얘네들은 또 알고리즘 돌리겠죠? 만약에 여기에서 10%든 20%든 이상 주가가 상승해버리면은 어쩔 수 없이 담보 부족 또는 손절 물량으로 매수를 해야 되는 상황이 옵니다. 그 공매도를 어설프게 친 개인들은 이거를 매수를 함으로써 손절을 하죠. 반대로 세력은 이 타겟을 노리고 주가를 인위적으로 급등을 시키고 여기에서 본인들은 또 매도를 해야 되는데 이 공매도 친 개미들이 환매수를 하는 과정에서 여기서 매수를 진행을 하게 될 거고요. 그럼 세력은 고가에서 매도를 안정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되면은 오히려 반대로 공매도 친 개인들을 세력이 또 먹잇감이 또 될 수도 있겠구나. 그러면은 주가의 움직임에도 특징이 하나가 또 예상이 되겠죠. 아까 말씀드린 거는 반대 매매 나올 때 하방으로 크게 변동성이 나왔지만 공매도가 되면은 상방으로 또 순식간에 확 변동이 나올 수 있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가시나요? 개인들의 반대 매매가 매수로 나오는 거예요. 공매도를 많이 친 개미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반대 매매는 매수로 나온다. 그거는 거의 시장가로 나오거나 시가에 나오기 때문에 담보부족이 뜰수록 순간적으로 그 밑으로 투매 나오는 것처럼 상승도 확 올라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식의 변화가 추가적으로 더 생길 수도 있겠구나 라는 정도의 통찰력을 좀 생각하면은 이거를 응용해서 투자 전략을 좀 더 좀 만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꼭 공매도가 된다고 해서 무조건 안 좋은 건 아니라는 거를 제가 지금까지 설명드린 것만 봐도 알 수 있겠죠. 오히려 공매도가 매수 세력에 의해서 타깃이 될 수도 있고, 매수 세력이 예전에 미국의 게임스톱 사태만 봐도 기관들이 공매도 친 거를 개인들이 매수를 올려가지고 다 청산을 시켰죠. 그것처럼 꼭 개인들만 타깃이 된다는 것도 아닙니다. 만약에 어느 헤지펀드에서 매집을 했는데 공매도 했는데 그게 뭐 우리 개인이든 기관이든 매수에 같이 동참하다 보면은 걔네들의 물량을 청산시키면서 오히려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도 있다. 여러 가지 상황들을 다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서 무조건 공매도는 우리나라에 안 좋고 뭐 그런 건 아닙니다. 신용의 비율이 너무 크게 들어가서 잠깐의 그런 타깃이 될 때 반대 매매가 나오지 않게끔만 레버리지 관리만 잘 하신다면은 지금까지 이렇게 매매했던 거와 그렇게 크게 시장이 막 크게 달라질 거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그래서 너무 크게 겁먹지 마시고 이런 흐름에 대해서 역으로 잘 생각을 해서 그때그때 공매도 잔량들이 항상 나오거든요. 공매도 상위 순위, 개인들 순위 이런 거 다 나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도 꼼꼼하게 체크하면서 여러분들의 투자 전략에 참고를 하시면은 성공 투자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여기까지 공매도에 대한 제 생각과 앞으로 시장이 어떻게 변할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자, 어설프게 공매도 쳤다가 아주 큰일 납니다. 공매도라고 하고 무조건 돈 버는 거 아니니까요. 차이점은 공매도는 손실이 무한대까지 갈 수 있어요. 공매도 치는 사람도 불안하면서 치고 갑자기 매수 세력이 달려들어가고 게임스탑처럼 당하면 어떡하지?
어.
거의 파산이거든요.